그래요. 강선이 형 여기에요. 저 시도합니다. 자, 봅시다. 이게 이렇게 모자랄 줄 몰랐네요. 무기나 한번 돌려볼 양이 되고, 수호석 장갑 또한 두 번 돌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장갑 두 번, 그 다음에 무기 한 번, 이런 식으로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그래요. 강선이 형 여기에요. 저 시도합니다. 형님. 자, 확률 보이시죠? 그지 같은 거 이거. <laughs> 보여줄게, 형님. 혹시 몰라? 형 23강 띄운 남자다. 19단계. 조금이라도 세져야 제가 형님들 딜대결 이기지 않겠습니까? 형, 나는 오늘 60회야. 아니, 형도 어제 장기백 봤잖아. 모르는 거지. 갑니다. 짠! 응, 없어. 근데 솔직히 이제부터는 그냥 장기가 언제 붙느냐 그 싸움이라서, 예. 뭐 크게 기대는 안 합니다만은. <laughs>
오, 그러셨어요?
샤샤샤라고. 야, 이 새끼야. 고맙다. 네, 또 매우기가 형 또 승질나게 하는데요. 그래요. 어차피 강화란 도전하는 자가 가져가고 장기백까지 끝까지 누를 수 있는 사람이 가져가는 거죠. 네, 이렇게 야금야금 누르다 보면 또 언젠가 뜨지 않겠습니까? 가죠. 6.5% 고! 킥사! 떴다! 그것이 강선형 여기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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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laughs> 야, 매우가 봤냐? 형이야 임마! 어? 형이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죠. 좋은 일 한다고 띄워주네요. 도전하는 자가 가져간다. 역시. 야, 제가 뭐라고요, 형님들. <laughs> 자, 뜰 때 뜬다. 해보죠. 연타 노려보죠. 무기입니다. 이번에 다 때려 박아 보겠습니다. 8.4%. <laughs> 야, 이거 참. 재료 한번 넣고 이게 넣었어야 되나요? 자, 실패율은 91%인데 아직 시작도 안 했어. 가보죠. 자, 일단은 장갑이 떴기 때문에 만족을 하지만 이거 떠주면 더 기쁘겠는데요. 그렇지! 이거지! 야, 연타 없어! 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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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매혹이 오니까는 되는구만. 됐다, 됐다, 됐다.
이거지. <laughs> 기가 막히다, 에? 매호가! <laughs> 샤샤샤샤! 나이스! 도전하는 자가 가져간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이 맛에 살지! 로아갓겜이지!